우리 환경을 생각해보자. 우선 작은 것부터 당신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100% 활용해왔는가? 직장에서는 전력을 다해서 일하고 있는 걸까? 혹시 분노나 원망에 사로잡혀서 소중한 하루하루를 맥없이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 것일까? 형제와는 잘 지내고 있는가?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를 존중하는가? 자식들을 애정으로 대하고 있는 것일까? 건강이나 행복을 파괴하는 나쁜 습관은 없는 것일까? 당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 하고 있는가? 친구와 가족에게 꼭 해야 할 말을 하고 있는가? 주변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일이 있는가? 당신의 삶을 깨끗이 정리했는가? 그렇지 않았더라도 괜찮다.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당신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것들을 중단하자. 지금 당장 중단하자. 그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면서도 그 행동을 애써 합리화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왜냐하면 그런 식의 합리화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그것은 언제나 혼란을 키우고 실천을 방해할 뿐이다.우리는 이유를 정확히 몰라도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린지 정도는 정확히 알수 있다. 자세히 설명할 수 없고 명확히 표현할 수는 없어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직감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복잡하기 이를 데 없는 존재여서 누구도 자신을 완벽하게 알수 없다. 게다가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지혜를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다. 따라서 그것이 무엇이든 중단해야 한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그냥 중단하면 된다. 그 비겁한 행동을 당장 중단하고 당신을 나약하고 부끄럽게 만드는 것은 입에도 올리지 말아야 한다. 당신을 강인하게 만드는 생각만 하고 당신에게 힘을 주는 말만 하면 된다. 세상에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것만 말하면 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오로지 당신의 판단이 행동의 기준이다. 세상이 정한 행동 기준을 따라야 할 필요는 전혀 없다. 그렇다고 당신이 속한 문화의 전통을 무시하라는 말이 전혀 아니다. 생각보다 인생은 너무 짧기 때문이다. 우리가 할 일은 전통과 문화 속에서 분명히 삶에 유익한 지혜를 찾는 것이다. 자본주의나 정치권을 탓하지 말라. 당신의 적들을 욕하지 말아야 한다. 체제를 당장 손봐야 한다고 말하기 전에 당신의 경험을 먼저 정리해야 한다. 그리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가정도 평화롭게 꾸려 나가지 못하는데 어떻게 함부로 세상을 평가할 수 있을까? 당신의 양심과 이성이 시키는 일만 해야 한다. 그리고 하루 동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지켜보자. 몇 주가 지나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제대로 실천한다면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것들을 말할 수 있게 된다. 아내는 남편, 아들이나 부모에게... 당신이 실제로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말하게 될 것이다. 또한 당신이 해야 하는데 하지 않은 일이 있다면 그 부분을 바로 잡으려 할 것이다. 머릿속을 거짓으로 채우는 걸 중단하면 머릿속도 정돈되기 시작한다. 거짓 행동으로 삶을 왜곡하는 걸 중단하면 훨씬 더 나은 삶을 경험할 것이다. 그때쯤에는 조금 더 미묘하고 새로운 당신의 잘못이 드러난다. 그런 것이 있다면 역시 당장 중단하라. 몇 개월 혹은 몇년 동안 꾸준하게 한다면 당신의 삶은 점점 단순해질 것이다. 판단력이 향상된다. 그리고 꼬이고 뒤틀린 과거 문제도 정리된다. 냉소 주위에서 벗어나고 더욱 강인한 정신을 갖게 된다. 그리고 더욱 당당하게 당신의 미래를 열어갈 것이다. 더는 삶을 쓸데없이 어렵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인생의 비극은 피할 수 없다. 그렇지만 더 이상 냉소와 기만으로 그 비극이 더 악화되는 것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 그렇게 과거의 길에서 빠져나온 당신은 전보다 훨씬 더 강해져 있을 것이다. 인생에 피할 수 없는 비극에 좀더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이다. 인생의 비극을 그저 비극으로만 거기 머물도록 그것이 당신의 아름다운 삶을 고통으로 변하지 않도록 자신을 조절하는 법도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의 불안, 절망, 원망, 분노가 결국에는 점점 사라질 것이다. 당신은 여전히 나약한 존재지만 궁극적으로 당신은 누구보다도 세상의 평화로움과 세상의 모든 선함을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다. 모두 각자의 삶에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그 후에도 자신부터 달라지려고 계속 노력한다면 인간의 삶의 비극이 사라질지도 모르겠다. 우리 모두 각자 선하게 삶을 살기로 한다면 세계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 우리 모두가 자신의 진실을 말하고 소통한다면 그리고 높은 곳을 목표로 살아간다면 우리 사는 이 지구가 영원히 아름다운 곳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 세상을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자. I'm so grateful for having this hot latte. Gratitude always brings the happiness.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